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부르셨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어요. 그렇지요? 왕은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레미야의 말을 귀담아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요시야 왕은 얼마 지나지 않아 죽었고 그 다음 왕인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은 선한 왕이 아니었어요.
여호야김 왕은 참되신 하나님을 떠나 다시금 우상을 세웠고 악한 일들을 많이 행했어요. 백성들은 왕을 따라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젊은 선지자인 예레미야에게 주셔서 왕과 백성에게 경고하게 하셨어요. 그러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히려 화를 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피해 숨어야만 했어요. 예레미야가 숨어있던 어느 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루마리를 취하여 내가 하는 말을 모두 적도록 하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또다시 백성에게로 보내시려는 것일까요? 그래요. 하나님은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어요. 그는 친구인 바룩을 불러왔어요. 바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인 서기관이었어요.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고 부탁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고 예레미야는 바룩이 기록해야 할 말을 말해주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의 기록을 마치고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두루마리를 하나님의 성전에 가져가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바룩은 곧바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서 많이 모인 백성들에게 두루마리에 기록된 말씀을 읽었어요. 젊은 서기관 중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다른 사람들도 이 놀라운 말씀을 들어야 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젊은 서기관은 서둘러 왕궁으로 갔어요. 젊은 서기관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같은 방에 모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바룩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들려준 말씀들을 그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지도자들은 상당히 흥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즉시 사람을 보내어 바룩을 데려오고 또한 두루마리를 가져오라고 지시했어요. 바룩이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말했어요.
바룩, 여기 앉아서 우리에게 두루마리를 읽어주시오.
그러자 바룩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기 시작했어요. 그 말씀을 모두 들은 지도자들은 두려운 눈길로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꼭 전해야겠소.
그들이 바룩에게 말했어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소? 청컨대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예레미야가 불러준 모든 말씀을 내가 먹으로 두루마리에 기록하였습니다. 바룩이 대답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란 것을 기억하나요? 그러니까 바룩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은 것이었어요. 그러자 지도자들이 바룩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있는 곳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마시오.
지도자들은 두루마리를 서기관의 방에 둔 채로 왕을 만나러 겨울 궁전으로 갔어요. 왕은 불 피운 화로 곁에 앉아 있었어요. 여호야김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마리에 적혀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신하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어요. 신하가 두루마리를 가져오자 왕은 신하에게 두루마리를 읽게 했어요. 왕과 함께 모인 모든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올까요? 신하가 두루마리의 한 부분에 대하여 읽기를 마치자마자 여호야김 왕은 끔찍한 일을 저질렀어요. 두루마리를 빼앗아 읽혀진 부분의 일부를 칼로 잘라낸 후 화가 난 얼굴로 불 속에 던져버렸어요. 세 명의 사람은 왕이 두루마리를 잘라서 불에 던지는 것을 말리려 했지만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왕은 두루마리 전체를 불태울 때까지 계속했어요. 그러고도 왕과 신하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어요. 얼마나 죄로 물든 마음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파괴되었을까요? 오늘의 말씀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아멘. 어떠한 왕이나 불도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할 수는 없어요. 온 세상이 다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앨 수 없고 영원해요. 그 후에 왕은 신하들에게 바룩과 예레미야를 찾아오라고 명령했어요. 왕이 왜 그들 찾기를 원했을까요? 아마도 왕은 그들을 죽이려 했던가 봐요. 예레미야와 바룩은 하나님이 숨겨주셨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위해 할 일이 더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또 다른 두루마리를 취하여 앞서 기록했던 그 말씀을 다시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왕이 지은 죄와 두루마리를 태운 것으로 인해 왕에게 일어날 일에 관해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경고하셨지만 왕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왕을 벌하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어요. 여호야김 왕은 적국에 사로잡혀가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긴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 사이에서 자유롭게 살았어요. 사랑하는 예성마을 친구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호하시고 그 말씀이 많은 사람에게 들려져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세요. 성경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들으세요. 여러분이 마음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앨 수 없고 영원해요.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삶을 살도록 복내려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